안녕하십니까. TU 뉴스 고현정입니다. 벌써 1년이 지나 한 학년이 끝나갑니다. 이번 학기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먼저 주요 뉴스 보겠습니다. 무더위가 한참이었던 8월 25일, 2016년 8월 학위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졸업생들은 4년간의 정든 학교를 뒤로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사회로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온 국민의 마음을 뜨겁게 달궜던 올림픽이 끝나고 또 다른 축구 경기가 우리 대학 학우들의 마음을 들뜨게 했습니다. 제1회 드림컵이 있었는데요. 대회에 참여한 학우들은 경기를 즐기고 응원하며 학과별로 친목을 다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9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지난달 24일 우리 대학 중앙도서관 대회의실에서 2016년 8월 학위수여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중앙도서관 앞에는 올해 처음 포토존을 설치해 졸업생과 축하객들의 좋은 반응을 받았습니다. 학위수여식은 신문방송학과 정미영 교수의 사회를 시작으로 학사 보고, 식사, 학위수여 등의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분들이 함께 하셨는데요. 저희가
이사장상에 유통경영학과 성민석, 총장상에 호텔경영학과 조진영 등 12명의 학우가 수상하였습니다. 이번 학위 수여식은 학사 401명, 석사 31명, 박사 7명이 학위를 수여받았습니다.
4년 남짓한 시간 동안 보낸 학교를 떠나게 돼서 아쉬운 마음도 있고 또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되어서 기쁜 마음도 있고 여러 마음이 이중으로 복잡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학위 수여식을 끝낸 졸업생들은 학위를 받은 기쁨과 정든 학교를 떠나는 아쉬운 마음이 교차됩니다.
지금 졸업해서 되게 시원섭섭하고요. 졸업하고 나서도 동명인이라는 걸 항상 가슴에 안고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위를 받은 학우들의 힘찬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TU 뉴스 강미성입니다.
지난 5일부터 8일까지 제1회 축구대항전 드림컵이 우리 대학 대운동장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총학생회 주최로 처음 개최된 이 행사에는 총 15개의 학과가 참여했습니다. 운동장에서는 그동안 다져놓았던 팀워크를 축구 경기를 통해 보여주었고, 운동장 옆 스탠드에서는 학과별로 응원전이 펼쳐졌습니다.
마지막 날인 지난 8일에는 8강부터 결승전까지 치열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학생에서 제1회 드림컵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드림컵을 개최하고 보니 학우분들이 단합력도 되고 친목 도모도 되는 모습을 보니 뿌듯하고 보람 있었습니다.
마지막 결승전에는 전기공학과와 군사학과의 숨막히는 경기였습니다. 박빙의 승부 끝에 전기공학과가 3대1로 이겨 우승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전기공학과 선후배들끼리 서로 단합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서 우승을 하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 그리고 이번이 제1회 드림컵인데 앞으로도 2회, 3회 쭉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드림컵을 통해 학과 선후배 사이가 돈독해졌으며 더욱 소통하는 총학생회가 되었습니다. TU 뉴스 신용찬입니다.
대학생들이 자신이 공부한 내용이나 연구한 내용을 행사로 접목시켜 학우들 앞에서 발표하는 학술제는 지루하게 여겨지기 마련인데요. 유아교육과에서 축제처럼 즐길 수 있는 이색학술제인 그린나래제가 진행됐습니다. 우리 대학의 축제 드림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3회째 접어드는 이번 드림페스티벌에서 여러 학우들이 춤과 노래를 선보이는 등 끼를 발산했습니다. 또한 초대 가수들의 무대로 교내가 크게 들썩였는데요. 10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유아교육과의 주최로 지난달 20일부터 22일까지 경영관 106호에서 지역사회와 창의성이라는 주제로 그린나래제가 개최됐습니다. 2007년부터 매년 열리는 그린나래제는 유아교육과 학생들이 행사에 참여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즐거움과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놀고 게임하는 게 재밌어요.
그린나래제는 저희 유아교육과 전 학년 학생들이 그동안 배운 것을 토대로 공연과 교구를 직접 계획하고 유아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사흘간 음악의 흐름, 신체 흐름의 연관성에서 출발한 음악교육 방법인 유리드믹스와 인형극, 교육놀이 교구체험, 페이스 페인팅 등의 축제가 캠퍼스 곳곳에서 펼쳐졌습니다. 기획에서부터 교구 제작, 프로그램 운영 모두 예비 유아교사인 우리 대학 유아교육과 학생들이 주도했습니다.
유아교육과 학생들에게는 유익한 경험, 아이들에게는 행복한 추억이 됐습니다. TU 뉴스 전우영입니다.
가을밤 지난 4일부터 6일까지 3일간 대운동장 산학협력관 및 중앙도서관 앞에서 우리 대학 제3회 드림페스티벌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축제는 제38대 소통하는 총학생회 주최로 학우들이 서로 소통하고 단합할 수 있는 기회와 학우 간 일체감 및 소속감 형성, 흥미로운 학교 생활의 발판을 제공한다는 의미를 가졌습니다.
3일에 걸쳐 진행된 축제 속에서 다양한 체험, 볼거리, 먹거리가 제공됐습니다. 컬러비즈 공예, 동명 사진전, 동명 기네스, 프리마켓, 푸드트럭, 클린 주종 콘테스트, 최고의 CC를 찾아라, 렛츠댄스, 드림싱어즈, LED 풍선 날리기, 초청 가수 등을 통해 학우들의 흥미를 유발시켰습니다. 특히 손동훈 총학생회장은 힘든 일과 아쉬운 일이 많았지만 신나게 즐기고 있는 학우들의 모습에 뿌듯하다며 이번 축제가 언제나 학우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기를 희망한다며 감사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TU 뉴스 홍은영입니다.
다양한 활동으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산학협력을 통해 업적을 지속 창출한 김영부 교수가 2016년도 산학협력 유공자 대상으로 선정돼 교육부 장관 상장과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최순실 국정 개입에 대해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하며 시국선언을 하는 대학이 늘어났는데요. 11월 3일 우리 대학 학우들이 진행한 시국선언에 이어 11월 10일 남구 3개 대학이 모여 공동 시국선언을 진행했습니다. 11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김영부 산학협력 중점교수가 2016년도 산학협력 유공자 대상으로 선정돼 교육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김영부 교수는 기술 이전 및 공동 연구 분야 업적을 인정받았고 더불어 교육부 주최 전국 산학협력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우리 대학 산학협력지원센터장 자격으로 인력 양성 분야에 지원해 지역 산업연계 글로벌 현장 맞춤형 인재 양성 프로그램 우수성을 입증했습니다.
네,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산학협력 유공자 표창과 또 경진대에서 우수상을 수상해서 교육부 장관 상장을 받았는데, 제 개인이 잘했다기보다는 우리 동명대가 산학협력을 잘한다고 전국적으로 지금 인지도와 그렇게 인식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으로써 저는 영광스럽게 그 상을 수상하지 않았나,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링크 사업이 5차년도로 사업이 종료되고 내년부터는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사업, 즉 링크 플러스 사업이 시작이 됩니다. 저희 본교도 우리 동명대도 링크 사업 플러스를 선정되기 위해서 지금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 중이며 그런 것들을 제안을 통해서 신규 사업을 수주받기 위해서 전 구성원들이 지금 현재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전국 대학들과 재정지원 사업 수혜를 위해 치열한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이번 김영부 교수의 산학협력 우수사례 경진대회 수상은 매우 값졌습니다. TU 뉴스 홍은영입니다.
지난 10일 학우들의 더 큰 목소리를 모으고자 남구 3개의 대학이 경성대 중앙도서관 앞 광장에서 공동시국선언을 진행했습니다. 총학생회는 이번 공동시국선언을 위해 지난 7일부터 8일까지 시국선언 관련 설문조사를 진행했으며 과반수가 넘는 학우들이 시국선언에 찬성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날 공동시국선언은 우리 대학을 포함해 부경대학교, 경성대학교 약 100명의 학우들이 참여했습니다.
비서실세로 떠오른 최순실은 자신의 딸 정유라를 위해 온갖 비리를 동원하여 부정입학, 학점 부정취득 및 마사회와 대기업을 동원해 승마훈련을 부정지원하였다는 의혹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12년간의 피말리는 경쟁 끝에 대학에 입학하여 매일 아침 졸린 눈을 비비며 등교하고 과제와 시험 공부에 밤새 시달리며 정당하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돈도 실력 힘으로 너희 부모님을 원망하라는 정유라의 발언에 우리는 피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유라가 당연시 생각하고 받아온 온갖 특혜들은 대한민국의 모든 청년들의 꿈과 희망을 짓밟았습니다. 우리는 꿈과 희망을 위하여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사태를 바라보았을 때 우리는 대체 무엇을 위하여 쉬지 않고 달려왔는지 허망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날 각 학교 총학생회장의 시국선언문 낭독과 일반 학우의 자유발언 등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구호 제창과 함께 핸드폰 불빛 비추기를 통해 진실이 밝혀질 것을 염원하는 퍼포먼스도 했습니다.
지금 이 사태는 저희 동명대학교 학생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분노하고 있습니다. 박근혜는 이 사태에 대해서 진상을 낱낱이 규명해야 되고 이에 책임을 져 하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총학생회는 학생들을 대표하는 기구로서 학우분들의 의견 없이 시국선언을 단독적으로 진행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경성대, 부경대 총학생회 또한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었고, 그래야 저희는 여러 차례 얘기 나눈 끝에 남구 세계대학이 공동으로 주최하여 더욱더 파업력 있는 시국선언을 하는 것이 학우분들의 목소리를 조금 더 낼 수 있는 자리라 생각하여서 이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남구 3개의 대학이 공동으로 시국선언을 하면서 학우들의 목소리가 더 크게 울렸습니다. TU 뉴스 강미성입니다.
11월 23일 각 단과대학의 회장들과 그 회장단을 이끄는 총학생회 회장, 부회장 선거가 진행됐습니다. 올해에도 다양한 후보들이 출마해 총학생회장 신창훈 학우, 총학생회 부회장 서관태 학우가 당선됐습니다. 또한 12월 8일 우리 대학 8번 건물 앞 소무대에서 시작해 부경대 광장까지 시국대회를 하는 우리 대학 학우들이 행진했습니다. 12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7일부터 11월 21일까지 2주간 단과대학과 총학생회 회장, 부회장 후보들의 선거유세가 진행됐습니다. 각 후보들은 매시간마다 여러가지 공약들을 내걸어 설명하며 선거유세를 하였습니다. 공과대학은 아우라, 경영대학은 톡톡경영대학, 보건복지교육대학은 너나들이, 건축디자인대학은 리플라이, 인문사회대학은 너나우리, 총대위원회는 팩트를, 총학생회는 바람이라는 주제로 유세가 진행됐습니다.
투표는 지난 22일부터 23일까지 진행되었으며 많은 학우들이 투표에 참여하였습니다. 또한 개표는 23일 오후 6시 30분부터 시작되었으며 각 단과대학들의 투표 결과가 나와 회장, 부회장들이 정해졌습니다.
투표 주신 학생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며 저희의 바람을 이번 선거에 이루었다면 학생들에게 내년에는 학생들의 바람을 이룰 수 있도록 열심히 하는 총학생회 되겠습니다.
네, 투표해주신 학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투표는 습관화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투표해주신 것에 대해서 좀 크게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내년에 저희가 이 투표가 헛되지 않게 꼭 열심히 해서 좋은 동명대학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있는 선거였습니다. TU 뉴스 박성빈입니다.
12월 8일 우리 대학 학우들이 비선실세 국정농단 파문에 분노해 시국선언 및 행진을 진행했습니다. 학우들은 시국선언문을 통해 헌법을 수호하는 민주시민으로서 대통령의 직을 유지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면서 박근혜 대통령은 자진하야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앙상해진 나무가 대변하듯 겨울이 되고 2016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즐겁고 행복했던 기억들만 마음에 담아 따뜻한 정과 사랑 넘치는 한 해 되셨나요? 유쾌한 겨울방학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대학 전경을 보시면서 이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TU 뉴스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고맙습니다.